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축구를 한 이후에 정말 많은 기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그 와중에 축구 관련된 일화가 소개가 됐습니다. 이 이야기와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아티스트의 소식 모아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MBC 인기 예능이죠. MBC 예능 프로그램 구해줘 홈즈에 김호중이 출연을 했습니다. 소개를 보면은요, 트로트 가수 겸 성악가라고 지금 수식을 또 하고 있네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초등 시절에 축구선수였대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대표팀 선수로 활약했던 모습 보여주고요. 울산 슛돌이요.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김숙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임영웅, 영탁, 김호중 중에서 트롯계 축구 황제가 누굽니까? 그랬더니 김호중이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잘 없는 왼발을 가졌습니다. 희소성이 굉장히 높아요. 또 영탁이 형은요 굉장히 빠릅니다. 라면서 좀 스피드하게 스무스하게 착 언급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결론적으로는 각자의 포지션이 다른데 레벨이 다른 건 영웅씨다. 축구를 정말 잘한다 라면서 칭찬했고요. 아티스트 임영웅을 트롯계 축구 서열 1위로 딱 꼽았습니다. 그리고 2위가 영탁이라고 딱 이야기를 했네요. 옆에 있던 박나래가 조심스럽게 그러면 3위가? 라고 말을 하니까 김호중이 태연스러운 모습으로 저는 영순이입니다. 그들과 함께할 수 없어요 하면서 스튜디오를 빵 터지게 했네요. 너스렸던 거죠. 김호중님은요, 아티스트 임영웅을 예전에도 많이 언급했습니다. 축구를 잘한다. 축구 얘기 나오면 항상 임영웅 1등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영순이라고 말을 한 거는 그냥 이 예능이니까 재치있게 이야기한 거죠. 근데 이렇게 처음 알았어요. 김호중님도 임영웅님처럼 이렇게 또 어린 시절, 초딩 시절 축구선수를 했었네요. 그래서 지금 언론 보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뭐라고 나오느냐. 김호중 축구선수 시절 공개 1위는 임영웅, 나는 영순이 이렇게도 나오고요. 임영웅, another level, 김호중도 인정한 이것은 하고 축구 실력 이야기하는 거죠. 또 임영웅 축구 잘하지만 내가 영순이다 이런 타이틀도 있고요. 임영웅, 영탁, 김호중 중에 축구 최강자는 이런 것도 있고요. 재밌게 지금 잘 제목이 따라 붙었네요. 김호중님의 말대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축구 실력은 another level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리턴즈 FC 임영웅님이 이제 개막전에 참석했잖아요. 환상적인 쐐기골 두 골을 넣었는데 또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라고 나왔느냐.
축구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다. 그리고 골 세레머니 하는 장면 이렇게 나오고요. 또 인터뷰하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매너다리 하는 것까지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티스트 임영웅의 상암 콘 티켓팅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좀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임영웅 다시 한번 광고 음악이 음원 발매가 될 수 있을까? 제목이 왜 이러냐면 지금 히어로가 원더케이에서 400만 뷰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단독 앙콜 콘을 준비하고 있는 그만의 독특한 아우라로 지구뿐 아니라 우주까지 임영웅이라는 고유 명사를 퍼뜨릴 예정이다라고 딱 소식을 하고 있네요. 장미만큼 붉은 열정으로 오렌지만큼 상큼한 미소로 음역대를 가리지 않는 가창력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원상 폭격하고 있다. 또 다양한 장르를 잘한다라고, 또 국보급 가수다라고 언급을 쫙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히어로 노래가 대박이 났잖아요. 또 가사가 너무 좋고 그래서 광고도 지금 많이 찍고 있으니까요. 좀 이렇게 여운이 남는 여지를 남긴 기사를 좀 낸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삼가문화 오피니언인데요. 케이팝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언급이 됐습니다. 뭐라고 나오느냐. 임영웅 콘서트에서는 안내판 글씨를 키우는, 그러니까 크게 하는 그 장애 접근성 수준이 매우 높았다는 후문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원활해졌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발전됐다. 뭐 이런 말이죠. 아티스트 임영웅의 콘이 정말 모범적인 사례로 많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또 콘서트에서 안내판 글씨도 지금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언급이 됐네요. 또 이찬원 영탁 3관왕 임영웅 플레이브 2관왕하고 2024년도 USA 지금 이렇게 또 기사가 쫙 나왔습니다. 또 SBS 미우새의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뭐 자막이나 그림이 아닌 이렇게 신문 속에 <laughs> 등장을 했어요. 지면 신문이죠. 이날은 술에 진심인 남자하고 김승수 배우가 나왔는데 이렇게 쓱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뭔가 쓰고 있죠. 메뉴판, 뭐 굴튀김 이런 거 쓰고 있는데 아래 이렇게 신문지가 깔려 있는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영웅은 하나은행 광고가 지금 전면에 쫙 실어 있는 거죠. 요거를 보고 또 약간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아, 이 배우님 속상하네. 영웅님 사진에 낙서하고, 아, 미치겠다.
신문도 소중합니다. 영웅시대는요. 이걸 또 그대로 방송에 내보내면 속상하지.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방송에 나온 거 너무 반가운데 이렇게 하필이면 이렇게 좀 깔고 쓰는 용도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조금 속상했다. 또 이런 분들이 또 있습니다. 요거를 또 이렇게 캐치하신 분들은 엄청나신 것 같아요. 미우새를 원래부터 즐겨보던 또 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SBS 미우새의 신문으로 등장한 아티스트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렸습니다. 자, SNS에 있는 인기 게시물인데요. 같이 볼까요? 행복 타지기님이 작성하신 글입니다. 보면은 임영웅의 세 가지 유산 임영웅 편. 임영웅 아버지는 5살 때 세 가지 유산을 남겨주고 가셨다. 젊은 엄마를 홀로 남겨주셨고 감당키 어려운 이름을 남겨주셨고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를 그대로 남겨주셨다. 처음에는 몰랐다. 살면서 알았다. 이 유산들이 돈보다 훨씬 큰 재산이라는 걸. 세상을 이겨낸 가장 센 무기였다는 걸. 아버지의 목소리에 우리네 인생과 애틋한 엄마의 삶을 실었을 때 어느덧 아버지가 주신 이름처럼 그는 살고 있었다. 임가 영웅으로. 와, 진짜 멋있죠? 시를 적으신 건데 이거 좀 감정이입해서 읽으니까 좀 눈물이 나오려고 하네요. 특히 이제 어머니 부분, 애틋한 어머니의 삶. 또 이렇게 사진도 이쁘게 또 다른 팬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엄청나게 또 감동적인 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소식 또 이것저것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도 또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